곱창 돌자반 볶음. 이 곱창 돌자반 볶음. <laughs> 이게 곱창 맛이야? <laughs> 곱창 맛이 나는 뭔가 뭐야? 아니지?
우체국 택배 이거 조금 젖었다. 제일 기다렸던 택배 박스.
와, 진짜 딱 보이자마자 짱쇼요가.
우리 여보가 제일 좋아하는 짱소요.
아, 진짜 많다.
짱소요 여기도 있어.
그니까.
짱소요가 지금 몇 개가 들어있는 거야?
아, 진짜 평생 먹을 막, 와, 그치.
아, 무슨 이걸 어떻게 평생 다 먹어.
너무 행복하다.
오빠가 뜯어봐요.
홈런볼?
홈런볼.
양파링?
양파링. 카메라 여기 있는데 나한테 안 줘.
양파링. 이거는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매운 새우깡. 추억의 닭다리. 옛날에는 이게 정말 닭다리 모양이었는데 요즘은 너겟으로 바뀌었다.
아, 그래?
원래 이게 닭다리 모양이었어.
그래? 이거 밥에 먹으라고.
와, 곱창 돌자반 볶음. 이 곱창 돌자반 볶음. <laughs> 이거 곱창 맛이야? <laughs> 곱창 맛이 나는 뭔가 뭐야? 아니지? 이름이지?
예.
돌자반인데 곱창 맛이 나는 건 알지?
방금 좀 귀여웠다?
아니 근데 곱창이라고 적혀있잖아.
<laughs> 아니, 곱창처럼 생긴 김인가 봐.
에?
아무튼 먹어봐.
곱창 맛이었어도 와, 고사리.
엄청 맛있어. 확실히 한국에서 유기농으로 엄마가 보내주셨거든요. 이게 다 오가닉이야. 자기 오가닉 좋아하잖아.
그치.
다 오가닉 제품으로 엄마가 다 사주셨어요.
와, 영덕.
유기농 미역.
유기 인증미역.
인증 미역은?
<gasps> 인증을 해줬다는 거지 이제.
아, 이렇게 맛있는 미역도 엄마가 보내주셨어요.
그치?
<laughs>
다리 아파.
엄청 많다.
이거 진짜로 먹고 싶어 했던 고구마 무말랭이.
고구마 말랭이.
고구마 말랭이.
한번 뜯어서 먹어봐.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나중에.
지금 먹어봐요.
안 돼! 안 돼!
지금 먹어.
이게 몇 개 없어.
아, 지금 먹어도 돼.
나중에.
왜 이래? 하나 뜯어 먹어보자.
안 돼!
먹어봐. 오빠 손 깨끗하지?
아, 와, 진짜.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세요. 내가 <laughs> 고구마 말랭이.
이렇게 하는 건가?
<laughs> 한번 먹어봐. 이게 엄청 부드럽고 맛있대. 맛있어? 나도 한 입만 줘봐.
달다. 정말.
이게 진짜 고구마지. 여보, 그 다음 넥스트.
네. 이거는 이제
뭐예요?
자른 미역?
아, 먹기 편하라고 이렇게 엄마가 자른 미역을 보내주셨습니다. 와, 엄청 많이 들어있어.
이걸로 30g이면은 건미역이면 이걸로 한 몇십 인분을 먹을 수 있는 거야.
미역국 진짜 많이 먹겠다. <laughs> 몰라.
와, 이거는 또 와, 아니야.
와, 진짜 많아. 까도 까도 없어. 이거 무슨 기프트 박스 같아.
그러니까.
여보가 젤리 먹고 싶다고 해서 엄마가 젤리를 진짜.
와, 이거는 미니 이 짱초를 제가 고등학교 때 처음 먹어보고 진짜 반했었는데, 와, 이거, 와, 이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꼬북칩 초코 추러스 맛.
꼬북칩.
그니까.
이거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다?
아, 정말? 너 먹어봐야겠다.
어, 옥수수깡 진짜 맛있어.
와,
오빠가 좋아하는.
한과. 이 안에가 이렇게 쫀득쫀득한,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너무 맛있겠다.
요즘에 진짜 이런 traditional한 한국 과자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너무너무한 거 먹고 싶었어.
찹쌀 설병
설병. 이거 맛있겠다.
호포리 올리브영이, 아, 올리브로 한다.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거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나도 좋아했었어.
붕어빵.
예전에 한번 사갖고 왔었어. 베가스 살 때.
이거 내가 다 먹는다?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지?
너는?
미국에 이런 효소 제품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효소 좀 보내달라고 얘기는 했었는데
아, 난 멸치인 줄 알았어.
이게 뭐야?
무말랭이.
아! 열어보자.
뒤에는 뭐 또 있다. 이건 뭐야?
무말랭이. 제가 무말랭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무말랭이 1kg이랑 그리고 이거는 <laughs> 이거 맞춰봐.
잠깐만, 잠깐만, 내가 맞춰볼래.
아니 이거 맞춰봐. 이거 맞춰봐. 이게 뭘까요?
버섯? 고사리 저건데? 이거 뭐야? 시래기?
오! 맞췄어. 시래기 꼭 해먹으라고 엄마가 시래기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생겼구나.
나도 몰랐어. 처음 봐.
시래기가 원래 이런 갈색 같은 거 아닌가? 우리가 보는 거는?
이거 조리가 되면 이제 갈색이 다 됐어, 됐어. 이제 없어, 없어, 없어.
또 뭐 없어?
여기 안에 김치 냄새 나서 얼른 뜯어봐. 와, 고춧가루 엄청 필요했었는데. 와, 이거 한 1년 넘게 먹겠는데 이거는? 미국으로 김치가 되게 들어오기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또 특수 제작해가지고 이런 업체, 와, 이거 무겁다. 지금 너무 감동받아서 말이 잘 안 나와요. 목이 메어가지고. 엄마한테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이고, 영상 잠깐 꺼야 되겠다. 이거는 파김치예요. 파김치인데 <gasps> 뭐야? 와, 나 진짜 말이 안 나온다니까. 영상 찍어야 되는데. 아, 엄마가 말한 게 이거구나. 이거 들깨 가래떡 맛있다고 에어프라이기에 돌려 먹으라고 했거든요. 이거는? 깻잎김치다. 깻잎김치. 이야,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희 남편이랑. 이거 좀 무거운데? 아, 알타리 이거 무겁다. 아, 이거 키로수 엄청 나왔겠다. 이거 저희 어머님이 주신 된장이에요. 이게 제가 저번에 못 들고 가가지고 그대로 뒀다가 지금 어머님 된장도 왔습니다. 와, 이거는 김치구나. 배추김치. 저희가 배추김치 없다고. 와, 이거 어떻게 꺼내냐? 와, 이건 배추김치고 여기 안에 더 있네. 이게 다 공진단이에요, 공진단. 아, 나 또 눈물 나오게 생겼네. 저희 엄마랑 아빠가 하나밖에 없는 사위랑 딸 멀리서 챙겨주지도 못한다고 공진단을 이게 한 60알 정도 챙겨서, 남편이 좋아하는 낙지젓갈. 네, 굴젓은 제가 좋아하고 남편은 낙지젓 좋아해서 엄마가 이렇게 낙지젓 보내주셨네요. 제 옷이랑 <laughs> 이거 내가 좋아하는 옷이잖아.
아, 저번에 봤던 그 옷이다.
제 옷이에요. 제가 한국에 두고 간 옷. 새로 사주신 옷이에요. 이거 나중에 입고 한번 찍어볼게요. 레깅스. 이 레깅스랑
아하. 앞치마 같은 건가?
앞치마다! 엄마가 원래 앞치마 사놨었는데 저기 보자. 이걸로 갈아입고 올까? 앞치마?
그럴까?
아니, 너무 구겨졌다.
저 수면 양말 그때 신었던 거 보니까 같다.
<laughs> 그리고 이 수면 양말. 미국 집은 바닥 보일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런 야크 양말 하나 신고 있으면 엄청 따뜻하거든요. 저희 엄마가 이렇게 주셨습니다. 예쁘다.
이불 그건가? 이불 그건가?
베개.
베개?
너무 이쁘죠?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앞치마랑 세트로 해가지고 이불 세트. 나중에 이불 예쁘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엄마 아빠가 보내주신 반찬으로 저녁상 차려봤는데 고기랑 배추김치, 파김치, 그리고 미역국도 끓이고 이게 알타리 김치도 꺼냈어요. 김치만 종류가 한 네다섯 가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깻잎김치. 제가 너무 좋아하는 굴젓이랑 낙지젓이에요. 오늘 엄마 아빠 덕분에 이렇게 수월하게 그리고 너무 맛있는 반찬들이랑 저녁을 먹을 수 있게 됐어요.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